예, 조국혁신당 부대변인 박찬규입니다. 한강버스 운행 재개 주민투표로 결정합시다. 오세훈 시장의 정치 인생은 한강 집착의 역사입니다. 한강 르네상스, 세빛 둥둥성, 서울아이 그리고 한강버스까지 어느 것도 실체를 보여주지 못했고 논란만 남겼습니다. 집착의 배경에는 정치적 욕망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청계천 복원과 버스 노선 개편 업적을 발판 삼아 대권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오 시장은 한강을 정치적 무대로 삼고 일을 벌였지만 시민적 공감대가 없는 데다 부실한 행정력과 추진력으로 서울시장 자질의 밑바닥만 보였습니다. 그 종착역이 바로 이번 한강버스 사태입니다. 오늘 신분 확인조차 없는 졸속 탑승 절차까지 드러났습니다. 오세훈 시장께 제안합니다. 만약 운행 재개를 원한다면 다시 한번 정치 생명을 걸고 주민투표를 실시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나 더 하겠습니다. 김건희 모친 요양병원 22억 부정수급도 재수사가 필요합니다. 남양주시가 김건희 일가가 운영하는 요양원에 대해 영업정지 104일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는 해당 요양원이 장기 요양급여 약 14억 4천만 원을 부당 청구한 사실이 확인된 데 따른 것입니다. 특검은 요양원을 수색하는 과정에서 롤렉스와 까르띠에 등 귀중품을 다량 압수한 바 있습니다. 일가의 가족사업 자체가 불법의 온상이었습니다. 특검은 김건희 일가 사업을 철저히 재수사해야 됩니다. 특히 요양병원 사안 또한 조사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정권발 부실수사와 이로 인해 뒤집힌 판결로 무려 요양급여 22억의 부정수급이 무죄로 결정되었습니다. 이 요양병원 문제에 결코 면죄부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재심을 청구할 만한 결정적인 증거, 특검의 손으로 찾아내기 바랍니다. 2025년 9월 29일 조국혁신당 부대변인 박찬규.